안녕하세요. 오늘의 고민 공작소 주인장 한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또 이렇게 고민 공작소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또 어떤 고민들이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 또 제가 명언 제조기잖아요. 네, 여러분들께 <laughs> 좋은 말 많이 해줄 수 있게 제가 한번 머리를 굴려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제 재료들 보이시나요? 네, 오늘 이제 제가 고민을 들어드리면서 만들어야 할 꾸꾸템! 네, 꾸꾸템인데 여기 부채랑 테라리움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부채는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문제는 제가 이제 살면서 이 테라리움을 이 TV로만 봤지 실제로 해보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네, 참 오늘 또 굉장히 험난한 촬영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멀티도 전 또 잘 안 돼서 여러분 중간중간에 사운드가 비면 여러분들이 혼자서 저를 보면서 채워주시길 바랄게요. 네, 저의 공감 능력은 몇 퍼센트? 저는 제가 ISFJ입니다. 저 F여서 꽤나 좀 감성적인 사람인데, 제가 요즘 들어 많이 느끼는 거는 뭔가 제가 공감이 안 가는, 저랑 가깝지 않은 그런 상황이면 저는 완전히 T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MBTI를 했을 때도 F랑 P는 거의 50, 50 나오더라고요. 좀 공감 능력은 한 50% 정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만의 이제 뭐 고민 해결법은, 저는 어렸을 때 조금 더 제가 20대일 때, 제가 지금 30대가 돼버렸어요. 시간 정말 빠르죠. <laughs> 믿기지가 않네요. 제가 20대일 때는 좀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음악을 들으면서 걷기도 하고, 바깥에 어떤 좋은 장소 가가지고 뭐 한강을 가든 어디 가든 바람을 많이 쐬러 나갔고, 지금은 사실 시간에 많이 맡기는 것 같아요. 네. 당장 해결되지 않을 거면 시간이 흐르면서 내 감정도 무뎌지면서 뭐 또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정답이 나오기 때문에 시간에 많이 기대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분들이 정말 많은 고민을 남겨주셨다고 들었는데 그럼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자, 닉네임 조그만 하나씨? 조그만 하나씨. 작다는 거죠? 네. 사회초년생입니다. 일을 하면서 사소한 일에도 자책하게 되고 내 잘못이 아닌 일에도 자꾸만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한 건 없나 스스로 찾아내고 책임을 짊어지려는 버릇이 생겨 자존감이 자꾸 바닥으로 떨어져요. 남들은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나 혼자 나를 너무 하찮은 존재로 만드는 것 같은 기분에 점점 더 스스로가 싫어지네요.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우야가 같이 고민해 줄 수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이런 사회 초년생이면 더군다나 사람에 치일 수도 있고 뭐 일에 치일 수도 있고 많은 고민들이 있을 텐데 근데 그러한 것들은 저는 사회 초년생이기 때문에 겪을 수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잘 챙기면서 나를 미워하면 안 되지 않나. 네, 나를 미워하면 그것만큼 나 자신한테 속상한 일이 없지 않나 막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회초년생이라 치면 제가 10년 정도 더 오빠겠네요. 네, 오빠가 이제 살아보니까 별거 없더라. <laughs> 그냥 어차피 다 스쳐갈 인연, 너한테 짓궂게 하는 분들 어차피 다 나중에 모르는 사람 되니까 그냥 다 무시하고 너는 너 자신을 그냥 사랑했으면 좋겠어. 이거는 진짜 당장 이 사회초년생 때 엄청난 큰 일이고 그게 전부인 것 같겠지만 진짜 생각보다 별거 아니야. 오빠도 그렇다. <laughs> 화이팅! 조그만 하나씩. <laughs> 닉네임 뚱우야 사랑해 님이 보내주셨어요. 직업 특성상 애기 책상과 의자에 앉아 지내는 시간이 많아 무릎과 허리가 점점 아파지는 요즘이에요. 심지어 직장 내에서 막내라서 작은 일들은 자진해서 먼저 하느라 계속 일어났다 앉았다 하니 더 금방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운동을 시작해야 하는데 시작할 엄두가 안 나서 몇 개월째 미루고만 있어요. 저와 같은 하나들이 많을 것 같은데 운동 딱 마음 먹고 시작하는 법, 루틴으로 만들 수 있는 법, 귀찮아도 운동 가는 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운동 가는 법. 운동을 왜 못 갈까요? <laughs> 무릎이 안 좋잖아요. 무릎과 뭐 허리도 안 좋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일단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가야 한다는 그런 마음을 한 번 더 먹었으면 좋겠고, 좀 접근하기 쉽게 첫날은 헬스장 갔다가 그냥 바로 퇴근합시다. 그 가는 거에 의의를 두고 그렇게 조금씩 늘려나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운동과 거리가 먼 사람들은 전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뚱우야 사랑해, 저를 사랑하는 만큼 운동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도 파이팅 있게 운동 다니세요. 가야 돼요 이거는. 자, 다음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지선 님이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가장 힘든 고3 때 한승우라는 아티스트를 좋아하기 시작하여 벌써 25살이 된 하나입니다.
오. 승우 오빠는 슬픔을 나누는 것이 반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슬픔을 나누는 것이 반이 된다. 아님 두 배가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슬픔을 나누면 두 배가 된다고 생각하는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힘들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 혼자 감내하는 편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쌓이고 쌓여 한계치에 다다르면 번아웃이 심하게 찾아옵니다. 승우 오빠도 힘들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 혼자 감내하는 편인 것 같은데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20대를 재밌으면서도 후회 없이 보낼 수 있을지도 조언해 주세요. 요즘은 참 그래요. 이 옛날에 제가 SNS 이런 것들 보잖아요. 그러면 참 사람들이 많이 웃고 있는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 부러운 마음이 먼저 앞서게 되더라고요. 저 또한 그래요. 그냥 일반 사람들 SNS를 이렇게 보더라도 그 사람이 여행을 간다거나 어디 뭘 면접이 합격됐거나 되게 좋은 소식들이 가득한 SNS라는 창구가 있잖아요. 어릴 때는 그냥 나의 슬픔을 숨기려고 했어요. 왜냐면 나도 저 사람들처럼 수많은 사람들처럼 계속 웃고 싶고 계속 즐겁고 싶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방법을 하나 추천해드리는 거는 그냥 나의 슬픔을 그냥 인정하고 나는 충분히 속상한 하루야 라고 한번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건 어떨까 싶네요. 그게 가장 건강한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20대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 어제도 그 생각을 했어요. 아, 20대에 조금 더 열심히 살걸. 조금 더 많은 걸 해볼 걸? 내가 잘하든 못하든 많은 것에 도전하고 그냥 재밌게 많이 놀고 술도 먹고 남자친구도 만나고 여행도 가고 할 수 있을 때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목표를 위해서 해야 하는 것들은 또 해야 할 때 미친 듯이 하고, 일, 노는 거 말고도 뭔가 내가 조금이라도 관심이 가는 운동이 있다거나 뭔가가 있다거나 그게 내 미래와 전혀 상관이 없더라도 관심이 가는 게 있으면 일단 해보는 걸 추천하는 것 같아요. 그게 먼 훗날 나한테 어떤 도움을 줄지는 진짜 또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 지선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다음 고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럽순우님께서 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짝사랑 때문에 마음이 싱숭생숭한 하나입니다. 이런 거 재밌죠. 이런 게 제일 재밌죠. 평소에 저는 되게 밝고 유쾌한 편인데다가 주변 지인들은 제가 되게 사람을 편하게 만들어준다고 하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사람 앞에만 서면 되게 제가 매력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뚝딱거리는 건 기본이고 말도 잘 안 나오니까 내가 이 사람이어도 자기한테 관심이 있는지 꿈에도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게 제 매력을 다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꾸며낸 거 말고 있는 그대로의 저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해요. 뭔가 이 처음부터 나다운 모습을 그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은데, 처음에는 다 그냥 내숭해야 돼요. 연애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이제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우리 팬분들이 저를 처음 만나러 올 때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적어 오세요. 미리 되게 많은 질문들을 생각하고 가면 이게 대화할 수 있는 주제도 많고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럽스누님은 사람들과 많이 어울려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다 보면 어쨌든 짝사랑하고 있는 그분한테도 좀 더 편안하게 말을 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짝사랑이요? 아, 저 있죠. 저는 누군가를 좋아했고 그 친구의 친구가 저를 좋아했고, 아, 복잡했어요. 너무 복잡했는데 <laughs> 짝사랑 쉽지 않습니다. 저도 결국은 쟁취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그때는 학생이기도 했고 더 저는 완전 그냥 더 그 숫기가 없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우리 럽스누님은 제발 쟁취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고예요. 일단 고. 네, 사랑은 일단 고다. 자, 이렇게 저는 굉장히 어이없는 부채가 탄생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받으시면 웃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사인. 제가 사인, 그 대신 사인을 해드릴게요. 오히려 사인만 해서 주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하네요. 가운데에다가 말고 여기 옆에다가 사인을 하겠습니다. 닉네임이 다들 특이하시네요. 소소소소? 소소소소? 네, 소소소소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승우의 노래들을 사랑하고 승우의 인생을 넘나 응원하는 하나입니다. 저는 올해 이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덕분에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미팅할 일도 많아졌어요. 아, 근데 극 I 내향형인 저로서는 처음 보는 분들과 스몰 토크 하는 게 너무 어렵고 미팅이 끝날 때까지 어색한 분위기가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 고민이에요. 처음 만난 분들과 어색함을 풀거나 친해질 때 승우만의 분위기 푸는 팁이나 친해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동료 아티스트 분들 뿐만 아니라 스태프 분들과도 항상 친밀하게 지내고 여기저기서 미담도 쏟아지고 있는 승우인데요. 어떻게 그렇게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는지, 그리고 한 번 맺은 인연을 오래도록 이어가는 승우만의 노하우도 궁금해요. 저는 보통 첫 마디가 어디 사람이에요? 저는 어디 사람이에요를 좀 많이 묻거든요. 어디 사람이에요 하면 되게 쉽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부산 사람 하면 아, 부산 사람이세요? 저도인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갈 수 있고, 강원도 사람 하면 아, 강원도, 와, 저 속초 한번 가봤는데, 안 가봐도 일단 가본 척 해야 돼요. 아, 가봤는데, 아, 본인이 얘기하기 쉬운 대화의 주제를 하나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그 첫 마디가 어렵지 두 번째, 세 번째 이 마디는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처음에 말 걸기가 어렵지. 그리고 어른들을 또 상대하는 일이 많잖아요. 직장 생활하면 어른들 앞에서는 그냥 재미없어도 웃고 재미없어도 똘망똘망한 척하고, 그게 사회생활 아니겠어요? 네, 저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는 것도 사실 다 경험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소소소소님과 결이 맞는 사람들이 하나둘 많이 눈에 보이고 나타날 거예요. 그 사람들과 또 행복하게 잘 지내면 되는 거고, 결이 안 맞는 사람들이랑은 굳이 뭐 잘 지낼 필요도 없고, 네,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자, 다음 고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안스누? 리안스누 1224. 제 생일이네요. 자, 날씨가 너무 습하고 더워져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 귀차니즘이 풀충전되다 못해 완전 잠식된 것 같아. 승우만의 리프레시 방법을 알려줘. 귀차니즘이요? 아, 나 이것도 왜 공감이 안 가? <laughs> 뭐가 귀찮으신 거지? 아, 근데 또 더우면 귀찮기도 하죠. 더우면 움직이는 것도 귀찮고, 뭐 집에 있으면 쓰레기 버리기도 귀찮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더위 앞에서는 누구나 지치고 힘들고 하기 때문에 귀차니즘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제가 예전에는 쇼핑 욕심이 막 있었는데 지금은 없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취미에 관한 무언가를 살 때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풀리고, 제일 좋은 건 사실 그거 쿠팡. <laughs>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제 비법인데 그 쿠팡에서 막 이것저것 보다 보면 스트레스 풀려요. 막 이것저것 요즘 좋은 게 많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요즘 푸니까 한번 그냥 저만의 방법이지만 또 맞을 수도 있잖아요.
똥강아지, 닉네임 똥강아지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직업 때문에 가족들이랑 떨어져 산 지 7년 정도 되었는데 원래도 가족들이랑 엄청 막 애정 표현하고 살가운 느낌은 아니긴 했지만 떨어져 있으니까 그게 더 심해진 것 같아요. 평소에 연락도 잘 안 하기도 하고 특히 제가 언니랑 동생이 있는데 명절 때 만나면 너무 어색할 정도로 많이 멀어진 것 같더라고요. 성격상 먼저 연락하기가 쉽지 않은데 승우도 누나들이 있잖아요. 그쵸. 어떻게 하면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을지 경험담과 꿀팁을 알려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어색했었거든요. 제가 누나가 두 명인데 저도 사실 어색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큰 누나가 한선화 씨고 둘째 누나가 또 있어요. 중학교 2학년 때인가? 이제 큰 누나가 서울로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큰 누나와의 그 공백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서 처음 만났을 때 엄청 어색했어요. 둘이 밥 먹는데도 말도 별로 많이 없고, 그리고 큰 누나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완전하게 편해진 거는 한 20대 후반? 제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 사소한 톡 한 통을 하고 싶더라고요. 밥 먹었어 라는 말 한마디가 수많은 톡을 오게 만들더라고요. 엄청 쉬운 말이잖아요. 엄청 쉽고 심지어 친구들이나 막 일상생활에서 뭐 또는 사회생활 하면서 할 수 있는 말을 너무 가족한테는 안 하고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같은 여기 있으니까 서로 고민도 얘기하고 누나도 막 그런 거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씩 그게 많이 벽이 허물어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은 너무 그냥 거리를 둬야 할 정도로 지금은 너무 가까워져가지고 그 큰 누나랑 서울에서 둘이 살아서, 같이 사는 건 아니고요. 둘이 집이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누나랑 멀어졌어요. 작은 누나가 이제 부산에 있거든요. 또 결혼까지 해가지고 작은 누나가 조금 어색해졌더라고요. 통화를 하면 뭐 조만간 또 서울로 올 수 있다고 하니 또 작은 누나한테도 저도 어떻게 보면 우리 똥강아지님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일 수도 있죠. 네, 우리 같이 한번 잘 해결해 나가 봅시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아주 어렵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토끼가 가운데로 들어갔고요. 물 부어야 하나요? 맞죠? 아, 이거 뿌려야 되구나. 오, 테타리움이요? 테라리움. <laughs> 사인을 하도록. 이거 그냥 위에다 해야 되나? 병에다 할까? 이렇게 사인을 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다양한 고민들을 들어봤는데요. 평소에 한아들이 어떤 생각을 그리고 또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항상 궁금했는데 오늘 조금이나마 알게 돼서 뭔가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다. 네, 진심 가득 담아서 제가 그래도 말해드리긴 했는데 뭐 제가 꼭 답인 건 아니니까 이 순간만큼은 고민을 좀 덜어내고 위로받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열심히 만든 이 꾸꾸템들 열심히 하긴 했는데 정말 그냥 열심히 한 작품이에요. 네, 열심히라는 말이 잘 어울릴 정도로 열심히 한 작품인데 제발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요. 고민을 남겨주신 분 중에 추첨을 통해 두 분께 선물을 드린다고 하네요. 네, 다시 한번 많은 참여 감사드리고 한승우의 고민 공작소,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고민을 들어드리면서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감정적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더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네, 들더라고요. 제가 한아에게 받는 응원과 이제 사랑만큼 훨씬 더 네, 저로 인해 한아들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백마디의 말보다 옆에 묵묵히 있어주는 게 더 위로가 될 때가 있잖아요. 제가 한아에게 그런 존재로 오래 머무르길 바라면서 고민 공작소는 여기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커버 모델로 참여하게 된 잇다 매거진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